그래서 보면 최근에 뭐 휴먼은 어떤? 음, 전일 기준으로 보면 스레드, 휴먼 휴먼도 보면 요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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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이죠요 이렇게, 이렇려 어, 이렇게, 못 했고요. 렇 어, 여기서 떨어졌고 여기 올려 올줬는데 어쨌든 어쨌든 이 밑까지 떨어 떨어 내려오지도 않아 여기서는 떨어 내려왔고 여기서는 뭐 내려오지는 않았죠 다음에 무비블록 자 무비블록 같은 경우는 뜨면 아. <laughs> 무비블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이 얘기를 했었죠, 앞에는. 어. 올려주고요. 어제죠, 어제. 어제 떨어져서, 마찬가지죠. 제가 얘기는 극명하게 나오죠, 그죠? 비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요렇게 해서 올리다가, 이런 거죠, 이 예를 들어 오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런 거죠. 이래 되는데, 어, 무비블록 같은 경우는, 요, 우리 요, 요, 여기를 1층이라 보고, 1층 천정이라 보고요. 1층 구간에 천정이라 보고요. 올려줬잖아요. 올려주고, 어, 2층을 올려서, 3층 위로 올라갔다가 떨어졌지만, 중요한 거는, 어, 여기를 버텨준다는 거죠 그죠? 버텨주니까 어, 충분히 상승을 또 올릴 수 있잖아요. 이, 이 얘기죠. 제가 이 얘기를 드린 거죠. 이 지금까지 중량은 이런 거다. 떨어져서 떨어 여기서 추락하라고 불안불안하면 어, 투자자 나서기 쉽지가 않죠. 그러나 어느 정 올려줬기 때문에 올려서 올라갈 가능성보이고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지지장 구간이 됐잖아요. 하측은 올라가게 된다. 그래서 무비블랙이 전형적으로, 어, 그렇죠? 오늘 요 오늘 아침에 요 마이너스로 내려오다가 다시 바로 올리고 있죠, 그렇죠? 이런 상 괜찮다, 어, 그렇죠? 어, 찾아가 볼까요? 뭐, 12.4원까지도 충분히 뭐, 오늘 잘마음 여차하면 올라갈 수도 있겠네, 요 그죠? 여차하면 올라갈 수 있겠다. 12.4원, 4원. 충분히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여기가 12.4원이거든요? 12.4원. 12.4로 바꾸자. 예. 이렇게 충분히 가능하죠. 그죠. 여러분, 피터 대망. 이거, 최근에 보니까 유튜브 분들, 이제 뭐, 모비블록 얘기 나오고, 웨이브 얘기 나오고 하는데, 저는 이미 얘기를 드렸죠. 그죠. 이런 거. 이미 얘기를 드렸다. 이미. 이런 건, 우리가 이런 거 예측을 잘하면 충분히 가능성 있죠. 이미 이런 것들. 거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이들은그 다음에. 어? 아르고 아르고도 한번 볼까요? 아르고도 기준으로 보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돌파해 준이후로 해서 떨어졌는데, 요, 여기서 지금 멈추고 있죠? 떨어져서 한번더 올렸다가 떨어졌는데, 자, 한번 노출, 두번 됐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반등에 올리면, 아마 요 구간이 지지장으로 되면, 충분히 여기 올라갈 수 있겠죠. 이런 거. 올려서, 음, 충분히 올릴, 오늘 가능성이 있죠. 올가능성 음, 있다. 바로 뭐가 그렇다. 스무스. 음 스무스. 타이로 타는 타이버는 이미 올렸죠 이미 응. 이미 이미, 이미 올렸지 얘기를 들었죠 이미 타이브는 이미 올렸다 응? 날짜를 한번 찾아볼까 이십일. 이를 이십일이 여기죠. 여기에서,서 풀려서 이렇게. 어, 여기서요. 요 여기가 비틀어 보면 요구가 아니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어, 여기서 올, 여기서 올려서 요렇게 와서요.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올리고 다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떨어져 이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다 파이브가 파이브가 이렇다는. 여기서 올려서 떨어져 올릴 때 얘는 어 얘는 떨어져서 올리 그래서 한 번에 올린 거지 아니지? 그렇지? 그렇죠? 다음에 하이포 영. 저스트 음, 저스트도 음. 여기서 올려주고 올려주고 어, 여기서 그래봐도 되죠 t j u 으 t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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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한번 음, 중요한 거는 여기서 어, 여기서 이렇게 어, 와서요, 이렇게 와서요, 이렇게 와서요, 이렇게 어, 됐는데 어, 이렇게 됐는데요. 이 인원 같은 경우는 올려주고 올려주고 여기서 살짝 이런 건데 요거는좀 아, 음, 살짝 애매하긴는 합니다만은 요 구간을 지지지지 저항 하고 있다, 지지부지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럼 올릴 확률도 있다라고 좀 봐야 되겠죠. 그도 이런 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룸 o 프 m help, so, kerry, k 올라갔죠 볼 e r 이래야 되는데 올렸죠 또 올렸다 웨이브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도 보면요. 이 이런 거거든요. 이런, 이런 단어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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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되는데. 올려주고요. 올려주고, 어, 요 중간점에서 어, 지지받고요. 다시 올려주고요. 요런 상. 여기까지 왔죠. 여기. 스트라이크도 이렇게 하면 올려주지 않을까. 올려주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는 한번 올려주면, 잘 올려주기 때문에, 음, 저는 매수를 했죠. 매수해서, 어, 지금 매도를 지금 걸어놔놨고 있습니다, 여러 그 단타치려고 해놨다가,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그 어, 저 위에 금액걸어놨어어디 <laughs> 걸어놨냐. 요, 요, 위에다 그려놨습니다. 위에다. 그리고, 헤리. 웨이브. 자, 웨이브도 마찬가지죠. 웨이브도, 어, 그런 거죠. 1월 22일 이후로 해서, 어, 이런 거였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볼까? 웨이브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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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다가 떨어져요. 요래 되어 있는데요. 음, 그러니 여기 요기, 여기를 넘겨줘서면 하는 바람이잖아요 비트 대망이 요때 못올려줬고요못 올려주고 떨어졌고요. 못 올려주고 지금 떨어졌는데요. 이번 올려주기 바라는데. 여기를, 여기를 올려주면, 떨어져도 여기서 지지, 지지부지한다. 지지를 받으니까. 그래서 이놈이 이제 이런 거죠. 여기서, 어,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요 때. 현재는 3월. 요 때죠. 요 때. 요 때. 요때 얘는 이제 올라간 거죠. 어디를. 1층을 넘겨서, 2층을 넘겨서, 여기 2층, 3층. 여기가 1층이면요, 여기가 2층이고요, 여기가 3층이잖아요. 3층 천정, 2층 천정, 1층 천정인데, 예, 지금 4층에 올라간 겁니다, 지금, 여러분. 4층, 4층입니다, 4층, 여러분. 그죠? 이런 겁니다 지금 이게 사승입니다. 잘 올라오고 있죠? 그죠? 이, 이런 거 이런 거. 요 구간 구간들이 주위로 이이 구간들이죠 이런 구간들. 그죠? 여기 요러 이런 구간이 요요 요 구간들, 요 구간들. 뭐 이런 구간이든 그죠? 장가지로 보시면요, 어, 요 구간들 그죠? 그 다음에, 예, 요요요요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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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구간요, 요, 요거는 신경쓰지 마시고요. 요 날짜 기준에 보면요, 여기가 여기 맞습니다. 내가 다 찾아봤습니다. 요, 그다음에 요 구간, 뭐 이런 거, 여기, 이렇습니다. 예, 요 요런 구간. 웨이브가 이번에 잘 올려졌죠. 웨이브하고 어 무비블럭이 이번에 괜찮게 갔다. 오늘 내일 내가 전제적으로 한번 전수 조사는 해봐야 되겠지만 어, 3월 9일 이후로 제가 이제 확인을 못했는데요. 어, 최근에 3월 9일 이전에서 제가 조사한 것들을 이제 찾아보면 이렇다는 거고요. 한번 또 뇌면하게 한번 봐야 되겠다. 그래서 어, 무비 블록, 무비 블록도 참 지금 잘올려 주고 있죠. 그죠? 어, 이런 상항니사 여기를 올려 주면 그죠? 떨어져도요. 여기가 지지구간이 저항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올려주게 된다 한번 올려줬잖아 요번에 돌파하겠다 돌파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죠 빠른 시간으로 올라갈 수 있다 어. 무비가 상당히 괜찮다 무비글로 휴먼스케이프 휴먼스케이프도 어... 음원 스케이프도, 조금 그렇고. 에이브, 아르고도, 음, 아르고도 좀 볼만하죠. 아르고도 좀, 음, 나는, 근데 이게 몇개 없더라고, 보니까요. 주로 이런 게 좀, 상황이 좀 좋아져서 대부분 코인들이 좀, 음, 한2 2 0로 올려주면 좋은데, 그, 올려준 코인들이 몇개 없어요. 그래서 그올링 올릴 가능성이 있는 거를 체크를 했는데, 그 중에 이제 몇개 있죠. 그 놈들이 좀올라가는 가네요, 보니까. 음, 그래서, 이제, 비트 대만 얘기대로 1층 이로 올려주면, 이제, 그,가, 이제 2층이, 이제, 지지 구간이 되는 거죠. 우리 비트 코인 또, 그랬으면 싶은데, 아직 저러고 있네요. 음, 좀아깝다 음. 이제, 여러분들나 저는, 이제, 저런 게, 이제 또, 공부가 되고 하면, 우리가 예상한 대로 되잖아요. 향후에는, 그런 코인들을 우리가 공략을 할수 있다, 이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못하면, 저는 지금 몇개 지금 약간은 저기, 단타를 지금 치고 있습니다. 음 뭐, 하는 쪽쪽이 이렇게 막 그냥 올인을 하면 좋은데, 뭐, 그러지를 못하니까 그런데, 어몇 개씩은 짬짬이 뭐, 어, 하고는 있어요. 음 뭐, 와, 재미봤다. 이런 수준은 아니더라도, 어, 적당하게 잘 보고 있다. 아이콘, 아이콘 같은 경우도, 자, 자 아이콘이, 에, 아이콘도 마찬가지네요. 잠깐만요. 제가, 여기를, 아이콘, 아이콘이, 감칭상이 없나? 어. 음, 오, 이... 야, 아... 아이콘이 최근에 올려줬네, 그죠? 이렇게 해서 떨어졌다, 올려주고. 떨어졌네. 아, 여기 못 올려줬네. 못 올려줬네. 요번에 최근에 거래가 들어왔네요. 거래가 최근에 들어왔다. 3월 10일 이후로 해서 역대 최고로 들어온 것 같은데요? 아, 한번 다음 살펴봐야 되겠는데? 그러네. 3월 10일 날. 아, 거래량이 역대 최고로 들어왔다. 9일, 10일. 셰프로 들어왔네요너드 관심 항목에좀 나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목소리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 일단 어, 일단요 말씀 어. 드리고요. 그래서 어, 현재는 떨어질 위치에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추세전을 잘 타고 있는데, 혹여 떨어지는, 추세전을 돌파해서 떨어지는지를, 어, 주시를 하고요. 올릴 것을 주시를 하고요. 여기를 돌파하는지를 보자. 이, 이런 관점으로 이제 주로 생각을 하자. 음, 그런, 그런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어, 단순해진다. 그 다음에 이제 알터들은, 예, 아까 이제 얘기를 드렸지만 어비터랑 비슷한 구간을 돌고 있는 것도 있지만 어요 현재 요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 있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요. 어떤 놈들은 여기에서 지금 요렇게 얹저얹저 요 위에 이렇게 부지부지 하고 있을 거예요. 이런 놈도 있거든. 이런 거 적어도 여기 위치보다 위에 있는 놈들을 좀 찾아봐라. 보셔라. 위에서 어, 위에 있는 구간도 또 좋겠죠. 이런 구간도. 고인들을 좀 찾아봐라. 이찾아보때 거래량을 예, 예, 들여다 봐야 되겠죠. 거래량이. 그런 거를 당기 상승 노리기에는 좋다. 이거죠. 내일은 제가 이거를 앞에 정리를 다 했는데요. 보여드리게 했는데 새로 다시 정리를 하면서. 내일 아침 미율에또 올라가는 놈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것도 정리를 좀 해서 알트코인들하고 여러분들하고 해서 어, 단기 상승 여러분들 노려줄도록 충분히 뭔 제가 한번 올려드리겠다. 최근에 상황을 봐도 어, 그럴 가능성이 많죠 지금 그죠? 웨이브부터 무비블록부터가 하이브 올려드린 것들이 어. 특정 위치에 의해서 떨어지지더라도 그 위치에서 지지부지하고 있잖아요. 올리고 잘 올려주고 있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주요하게 들여다보세요. 이거를 여러분들하고 자꾸 공부를 해야 향후에 이런 상황이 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게 나타나면 빠르게 여러분들이 이 매수 판단을 빠르게 할수 있거든요. 이런 거를 우리가 자꾸만 연구를 하고 학습을 하고 검토를 하고 주시를 해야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된다. 이 도움이 뭡니까? 수익이죠, 수익. 수익 창출하는데, 예, 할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얘기죠, 기회가. 당장의 수익을, 그, 못 노리면, 향후에라도 노리려면 이런 거를 끊임없이 우리가 아, 찾아내고 발굴하고요. 해야 된다. 다행히 요, 우리가 요, 찾아내서, 올라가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확률을 더 높이자기, 자꾸, 자꾸 해서, 이렇게 갑시다. 이런 야정입니다. bad loss just to learn all this in it i'm taking snapshots learning how to fall and get it i'm getting back up always stand tall don't sweat it i never back up i don't miss a thing i regret it i'm always learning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apathetic that energy is like a poison needs a man a septic <laughs>